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우리들에게 성령의 감동을 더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복된 은혜의 시간이 되도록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종을 붙들어 주시고 성도들의 귀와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늘 문 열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제가 수년 전에 우리가 속한 노회의 목사님들 몇 분과 어, 선교 어, 탐사를 중국에 있는 동북 삼성 지역으로 다녀온 일이 있습니다. 거기 계신 선교사님과 함께 우리가 어떻게 이 지역을 선교해야 되나, 어, 북한의 국경을 따라서 압록강부터 시작, 압록강 제일 어, 하구 쪽인 단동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저 두만강, 어, 백두산을 지나서 두만강 어, 끝까지, 예, 훈춘 지역까지 이렇게 예, 며칠을 버스를 타고, 버스를 빌려가지고 타고 다니면서 탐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러던 중에 어, 길림성이라고 하는 어, 동북 삼성 중에서 큰 성이 있는데 그 길림성에 고구려 유적지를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다가 장군총을 보고, 장군총이라는 장수왕의 무덤으로 알려진 장군총을 보고 그 옆에 있는 큰 비석이 서 있는 것을 보았는데 그 비석 이름이 뭐냐 하면은 광개토왕 비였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이나 청소년들은 역사를 배워서 알겠지만 고구려 시대에 지금부터 꼭 천육백 년 전까지 고구려를 다스렸던 왕입니다. 사백십사 년에 죽었으니까 어, 지금 이천십사 년이니까 천육백 년 전이죠. 천육백 년 전에 우리 고구려라고 하는 한민족의 나라를 어, 가장 강성하고 크게 영토를 넓혔던 왕이지요. 그 왕이 죽고 난 뒤에 이 년 뒤에 그 아들인 장수왕이 아버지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세운 큰 비석이 있었습니다. 목사님 키보다 한 네 배 정도 크고 목사님 키만큼의 둘레를 한 변이 그 정도 큰 일 미터 내지 일 점 오 내지 이 미터 정도 되는 그런 한 변을 가진 네모난 큰 돌 기둥이 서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이제 광개토 대왕의 업적과 어, 전설적인 그런 전쟁 얘기나 이런 일들이 적혀져 있는 것이지요. 그런 전설적인 얘기가 기록되어져 있는 광개토왕비를 보면서 입이 쫙 벌어졌습니다만은, 그러나 그 광개토왕의 얘기는 오늘날 살아있는 얘기라기보다도 죽은 얘기지요. 이전의 얘기고 역사 속의 얘기입니다. 광개토왕은 죽었고 그 속의 얘기는 다시 재현되어지지 않는 그냥 단순한 기념비인 것입니다.
역사 속에 사라진 얘기지요. 그러나 우리의 역사 속에 또 내 인생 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신 얘기가 들어가면 그것은 그냥 죽은 얘기가 아니라, 죽어있는 돌이 아니라 살아있는 얘기가 되고 살아있는 돌이 된다 하는 것이 오늘 성경 속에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광개토왕 비석처럼 어, 광개토왕 비가 세워지기 훨씬 전에, 수천 년 전에 이스라엘에 있는 요단강가에도 돌이 세워졌습니다. 하나만 세워진 게 아니라 열두 개의 돌이 세워졌습니다. 그 돌이 세워지게 된 배경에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해서 나왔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베푸시면서 이집트 바로 왕이 항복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로 나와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 지금의 이스라엘 땅을 가나안 땅이라고 그때는 불렀는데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려고 이스라엘을 출발시켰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바람에 그냥 사십 일이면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사십 년 동안을 헤매게 됩니다. 그래서 몇 달이면 늦어도 갈 수 있는 길을 사십 년 동안 들어가지 못하고 사막을 방황하게 됩니다. 그렇게 사십 년의 방황을 끝내고 모세는 죽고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이집트를 탈출한 지 사십 년이 지난 다음에 이윽고 요단강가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 요단강만 건너면 어디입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자기들의 나라, 조상들이 물려받았던 나라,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축복 땅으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 당시에 인구는 한 이백만 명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수배, 수많은 사람들이 요단강가에 바글바글 텐트를 치고 요단강을 건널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요단강은 물이 많았습니다. 추수 때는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물이 많아 넘쳤습니다. 그래서 이 강둑까지 물이 철렁거리는데 건널 수 있는 다리도 없습니다. 건널 만한 배도 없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하고 있을 때에 여호수아가 지도자들을 시켜가지고 이런 지시를 내립니다. 너희들은 이 열두 지파가 지금 진치고 있는 진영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말해라. 하나님이 거룩한 제사장들에게 법궤를 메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고 아론의 상란 지팡이에 들어있는 법궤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들고 다녔어요. 그것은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법궤를 제사장들이 메고 요단강가로 들어가면, 요단강에 발을 디디면, 그 법궤를 매는 모습을 보면 너희들은 텐트를 걷고 강을 건널 준비를 해라, 이렇게 했습니다. 아니, 강을 건너려면 백성들에게 도, 뭐 무슨 배를 만들라든지 아니면 다리를 놓을 수 있는 재료를 준비해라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호수아는 전혀 다리 만들 준비나 배를 만들 준비를 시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제사장들이 법궤를 매는 것을 보면 텐트 다 걷어라. 그때 요단강을 건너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명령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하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하나님의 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제사장들에게 법궤를 매라 해라. 그래서 법궤를 메었습니다. 이제 요단강으로 들어가라 해라. 이 요단강으로 뚜벅뚜벅 법궤를 맨 백성들, 이 제사장들이 들어갑니다. 그렇게 들어가자 얼른 백성들은 텐트를 걷었습니다. 그리고 강을 건널 준비를 합니다. 이게 무슨 정신 나간 짓입니까? 지금 강에는 물이 막 한강에 홍수가 나듯이 막 물이 흘러가고 있는데 백성들은 지금 뻔히 제정신에 눈을 뜨고 텐트를 걷고 강을 건너기 준비하고 있습니다. 배가 어디 있습니까? 다리가 어디 있습니까? 건널 수 있는 길이 다 빠져 죽게 생겼는데, 그런데 제사장이 법궤를 메고 일어서 요단강으로 건너가거든, 걸어 들어가거든 너희들은 텐트를 걷고 요단강을 건널 준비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뭐냐 하면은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발을 디디는 순간에 저 북쪽에서 댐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는 모르지만 북쪽에 댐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포가 생겨가지고 물을 막더니 요단강 물이 끊어졌습니다. 내려가는 물은 내려가는데 더 이상 물이 내려오지 않도록 댐이 물이 저장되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위쪽에는 물이 저장되어지고 이쪽은 물이 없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조금 있다가 강바닥이 드러났습니다. 제사장들의 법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걸음이 요단강에 딱 서게 되자 요단강의 강바닥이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백성들이 와 함성을 지르면서 제사장들 곁을 지나서 마른 땅으로 요단강을 건너게 된 것입니다. 그런 기적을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듯이 그렇게 건너는 기적을 경험한 현장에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대표들을 불러라. 불러가지고 너희들은 저 제사장이 서 있는 저 강바닥에 있는 돌을 주워와라. 그래서 한 사람이 하나씩 큰 돌을 열두 개를 주워와가지고 강 건너편 길갈이라는 동네에 세우게 했습니다.
왜 세웠나? 그 얘기를 오늘 여러분이 아까 여호수아 읽은 여호수아 사 장 십구 절 이하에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주보 뒷면에 있는 여호수아 사 장을 한번 보십시다. 백성이 첫째 달 열흘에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 동쪽 변두리 길갈에 진을 쳤다. 여호수아는 요단강에서 가져온 돌 열두 개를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들이 자손이 훗날 그 아버지들에게 이 돌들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거든 당신들은 자손에게 이렇게 알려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의 백성이 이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넜다. 배 타고 건넌 것이 아니고 다리를 놓아 건넌 것이 아니라 마른 땅으로 건넜다. 우리가 홍해를 건널 때까지 다 건널 때까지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 앞에서 그것을 마르게 하신 것 같이 우리가 요단강을 다 건널 때까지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요단강물을 어떻게 하게 하셨다? 마르게 하셨다. 그렇게 하신 것은 땅의 모든 백성이 주님의 능력이 얼마나 강하신가를 알도록 하고 우리가 영원토록 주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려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결국 이렇게 모든 백성들이 마른 땅으로 요단강을 건너게 되자 그 환호성과 그 의안이 벙벙한 일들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일을 기념하는, 이 일을 증거할 돌을 세운 것입니다. 여러분, 이 돌은 어디에 있던 돌이라고요? 강 바닥에 있던 돌이었습니다. 강물이 흐를 때는 보였을까요? 안 보였을까요? 안 보였습니다. 강물이 흐를 때는 도저히 건져낼 수 없는 돌입니다. 도저히 그 강바닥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돌입니다. 그럼 이 돌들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강가에 있습니다. 강변에 길갈이라는 곳에 우뚝 세워져 있습니다. 나중에 그들의 후손들이 무슨 이 돌들이 뭡니까? 도대체 이 돌들이 왜 여기 세워져 있습니까? 라고 물을 때에 원래 이 돌은 어디에 있던 거라? 강바닥에 있던 돌인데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을 요단강 건너게 하실 때에 다리를 만들어서 건너게 하지 아니하시고 배를 타고 건너게 하지 아니하시고 강을 마르게 하셔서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셔서 하나님이 능력이 있는 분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너희들이 알아라고 이 돌들을 세웠다. 그렇게 말하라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돌들이 원래 물속에 잠겨있던 돌인데 강변에 있습니다. 강변에 있으면서 이 돌들은 무엇을 증거하는 것입니까? 사람을 기념합니까? 사건을 기념합니까? 아닙니다. 이 돌들은 그 강변에 열두 개가 서 있으면서 누군가가 길을 걷다가 누군가가 그 돌에 대해서 물으면 무엇에 대해서 증언하느냐 하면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의 모습을 보여주고 나타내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살아있는 돌입니다. 리빙 스톤. 그런 의미에서 신약에서 예수님은 보배로운 살아있는 돌이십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을 아까 읽었는데 다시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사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에게는 버림받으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아멘. 새 번역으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주님께 나오십시오. 그는 사람에게는 버림을 받으셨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받은 살아있는 귀한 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 이 말씀을 보니까 사람들에게는 버려진 돌이었대요. 사람들이 없애버린 돌이었답니다. 사람들이 쓸모없다 힘없다고 십자가 위에 죽게 만든 돌이었답니다. 그렇지만 그 예수님을 누가 살렸습니까? 하나님이 살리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내려오게 하시고 그 십자가에 묻힌, 십자가로 말미암아 묻힌 무덤에서 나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돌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을 증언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바라볼 때마다 저 예수님이 어떻게 살아났나 할 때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여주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살리셨다. 살아있는 돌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일을 행하셨다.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게 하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사람들마다 우리가 부활할 것을 믿게 해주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바라볼 때마다 그 돌이 증거하는 내용은 하나님의 능력과 구원과 부활과 우리의 소망을 보게 해주셨습니다. 누구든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피 흘려주신 예수님의 피, 찢기신 살을 느끼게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려져 있음을 보여주는 산 돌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말미암아 살아있는 돌인 보배로우시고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게 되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고 의지하는 그 믿음 때문에 복을 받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살아있는 돌, 산돌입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고 오직 이 살아있는 돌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에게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은택을 누리게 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보여주시는 예수님은 보배로운 산돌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예수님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도 살아있는 돌과 같은 존재다. 우리도 산돌이신 예수님과 같은 존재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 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 이번에는 어린이들하고 청소년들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 준비됐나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산, 안 됐나요? 자, 청소년들, 어린이들 같이 한번 읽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 시작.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누군가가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의 인생이 더 이상 그냥 광개토왕비처럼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죽었다 이게 아니라, 더 이상 그런 기념비적인 인생이 아니라, 그래서 잘 먹고 잘 살다가 잘 죽었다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누군가가 여러분을 바라볼 때에 당신이 왜 그렇게 삽니까? 왜 그렇게 목자를 하면서 고생을 합니까? 왜 목사로서 그렇게 힘들게 인생을 삽니까? 왜 그렇게 성도로서 주일마다 예배를 드립니까? 왜 남들이 안 하는 봉사를 당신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누군가가 물을 때, 내 아들이 묻고 내 친구가 묻고 내 이웃이 묻고 길 가는 사람들이 나에게 당신은 왜 그렇게 삽니까? 물을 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말한다면 우리는 살아있는 돌인 것입니다. 당신은 원래 물속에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강가에 그렇게 서 있습니까? 당신은 원래 무덤 속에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어떻게 지금 무덤 밖에 나와 있습니까? 당신은 어떻게 지옥에 갈 인물이었는데 어떻게 지금 천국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까? 누군가가 우리에게 물을 때에 나에게 역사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과 강하심과 위대하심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여러분은 살아있는 보배로운 돌이신 예수님처럼 여러분도 산돌, 하나님을 증거하는 사람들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보고 묻는 사람에게 원래 나는 강바닥의 돌이었습니다.
나는 원래 보이지 않던 강바닥의 돌이었지만 나는 지금 강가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밟고 건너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영원히 죽을 인생에서 살려내시고 지옥 불구덩이에서 멸망할 나를 하나님이 천국 백성 되게 해 주셨습니다. 나를 보면 하나님의 능력이 보이지 않습니다. 나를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라고 우리가 고백한다면 우리는 살아있는 돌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내 자식이, 내 이웃이, 내 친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만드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삶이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보여주는 것, 내 인생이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나타낸다면 신령한 집이요 살아있는 돌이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 절 말씀에 여러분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그랬습니다. 여기 신령한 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하는 산돌이지, 재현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온 과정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쳤지만 앞으로도 살아있는 돌로서 병든 자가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말할 수 있는 간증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갈등하던 부부가 이혼 직전까지 갔던 가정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말하는